어, 염색했어요. 잘 티가 안 나네. 약간 바이올렛 레드 브라운? <laughs> 그런 색으로 염색해가지고 약간 쿨 톤 메이크업을 한번 지금 팩을 했어요. 어제 술을 먹어서 화장을 시작해볼 거예요. 요거는 발라주면 피부가 엄청 결이 좋아져요. 음, 로션이 어디였지? 로션 발라주고 흡수를 시켜줍니다. 어, 요새 환절기라서 막 이렇게 피부가 또 약간 일어나더라고요. 환절기 때마다 막 건조해지는 그런 게 있어요. 막 엉덩이 쪽이라든지 막 무릎 쪽 이렇게 피부가 간지러운 거 있죠. 건, 건조해져서. 그래서 보습을 잘 해줘요. 저는 이렇게 끝내고 화장을 해볼게요. 픽서를 뿌려주고 그 위에다가 요새 많이 하는 조합이죠? 비비크림. 커버도 잘 되고 좋아요. 요새 뭐 최근 제 인생의 이슈는 뭐가 있을까? 아, 피부관리? 피부관리 하나 있고, 음, 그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나? 다이어트. 오십사 킬로그램까지 쪘다가 지금 급으로 한 일주일에 이 킬로그램를 팍 빼서 지금 오십이 킬로그램고, 아, 이번에는 진짜 결심해가지고 사십팔 킬로그램 정도까지 한번 빼보려고요. 그 영상을 지금 따로 찍고 있거든요. 만약에 성공하게 되면 보여드릴게요. 컨실러로 좀 잡티를 가려줍니다. 쿨 톤 뭐 제가 늘 쓰는 거 요걸로. 이 팔레트 색깔이 너무 괜찮아요. 진짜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거. 약간 핑크빛이 있기 때문에 핑크 보라의 어느 정도의 중간이에요. 그래서 이거 하나 있으면 진짜 데일리 메이크업은 끝이다. 근데 약간 보랏빛 들어가는 핑크가 약간 분위기가 좀 있는 거 아시죠? 딱 가을 분위기. 좋아요. 밑에는 조금 어둡게 그냥 음영만 살짝 주고 완전 이거 데일리로 매일 해요. 매일. 너무 좋아. 눈 밑은 이렇게, 눈꼬리 부분은 음영을 좀 주고 어두운 색 섀도우로 살짝 이렇게 뒤끝을 빼줘요. 이렇게 가볍게, 가볍게 해줘요. 막 여-, 뭐 여러 가지 할 필요 없고 딱 요거 하나만 하고, 그다음에는 음, 눈썹, 눈썹 그리는 게 낫겠다.
음, 눈썹 사이에 또 뭐가 난 거야. 너무 싫다. 요즘 관심사는 피부예요, 피부. 어떻게 하면 좀 더 촉촉하고 모두의 관심사겠지만 저도 요즘 피부 때문에 많이 보고 있어요. 컨실러로 라인을 다듬어줘요. 자, 마스카라 해주고 오늘은 좀 말수가 없죠? 왜 이러죠? 아, 그래서 머리를 <clears throat> 염색을 해가지고 눈썹 색도 바꿔야 되나? 그래서 눈썹 색을 바꾸려고 매장에 갔는데 거기 언니가 음, 아니라면서 머리가 빨갛다고 해서 빨갛게 여-, 눈썹까지 그리면 너무 과하잖아요? 이래가지고 음, 아, 그래서 지금 눈썹 색이랑 머리랑 괜찮을까요? 이러니까 아, 자연스럽고 좋다면서 그래가지고 그건 안 샀어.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지금 이거는 아이폰 카메라로 찍고 있어요. <laughs> 도저히 동영상이 갑자기 안 찍히는 거예요. 이유가 뭔지 제가 오늘 밖에 나가는데 나가서 거기 캐논 카메라 파는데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도저히 네이버에 쳐도 안 나와요. 갑자기 동영상이 안 찍혀요. 그래서 메모리 카드 다 된 줄 알고 갔더니 또 그것도 아니고 그 안에 있는 걸 옮겨서 다시 넣었는데도 또 안 되는 거예요. 간 김에 조금 메모리 카드도 좀 용량 많은 걸로 다시 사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. 이게 뭐 하루 이틀 안 되는 게. 코 해주고 하이라이트도 오늘 내친 김에 한번 해볼까요? 하이라이트를 코끝, 입술 위. 이 볼에는 지금 하이라이트 안 했는데도 반짝반짝거리죠? 피부가, 피부가 좋아 보여요. 그쵸 여러분? 머리 염색한 거 보이시죠 여러분?
색이 너무 잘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 보색 샴푸 사가지고 지금 그걸로 머리 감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 영상 못 올릴 수도 있겠다. 근데 이거 머리색이랑 너무 예뻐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쉬워. 오늘은 여기다가 그냥 자켓만 하나 걸치고 갈 거예요. 원피스 입었거든요. 이런 느낌. 여기다가 청자켓만 걸치고 나갈 거예요. 하, 입술. 아, 이거 볼터치가 지금 짱이거든요. 이 색인데, 네, 이 색 진짜 예뻐요. 꼭 써보세요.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, 볼이. 너무 예쁜 거예요, 이거. 이거, 이거. 강추, 강추. 그다음에 립스틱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거 보라. 보라색 이거 발랐고, 이거 바르고 그 위에 요거 맥에서 나온 거 요거 이거 발라주고 약간 글로시하게 하고 싶어서 에스쁘아 헤이 베스티, 네, 요 컬러예요. 이 컬러. 이게 다 약간 바이올렛빛 핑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음. 볼륨감만 줘도 짠!